와, 예쁘다, 그냥. 다들 막
어. 창피함은 남편의 몫이다.
아! 어때요, 여보?
좋아요.
기분이 좋아요? 아멘. 에헤, 좋다.
여보, 베를린 어때?
좋아.
좋아?
아주 고급적인 느낌이고 시티, 뉴요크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?
뉴욕 안 가봤잖아.
맞아.
근데 뭐 뉴욕과 같은
그런 느낌이야. 그런 느낌적인 느낌.
얘네 봐. 이런 거 타고 있다.
우리도 타보자. 이거 어떻게 빌리지?
와, 다 이런 거 타네.
야, 얘네는 진짜 고급지다. 빌리는 게 저런 거다. 아니, 그러면은 문화 수준이 저거. 알렉산드리아 광장 맞나봐.
<laughs> 오즈모 포켓을 알아봤어.
왜?
자기 여자친구한테 오즈모 포켓 설명하고 있었어. 쟤도 오즈모 포켓 살 건가 봐.
설득 중.
설득 중.
필요 없다고 말해줘라. 잘 안 한다고.
아니야, 내가 지금 잘 못 써서 그렇지.
잘 못 쓰고 있다고.
나 잘 쓸 수 있어. 인간극장 버전으로 이제 하면 잘 쓸 거야.
왜 근데 이때까지 안 썼어? 잘.
아, 너무 밥 먹고.
눈 닫을 거 봐. 가격 말아.
아, 밥은 언제 먹나. 뭐라고? 문 닫았어? 띠르르르 띠리 띠리리. 아, 잘 메고 다니지 못.
검은색. 비슷한 거 있잖아.
어. 아니, 가방이 있는데, 가방이 있는데 새로 사는 이유가 뭐야?
아니, 내가 너한테 봤던 그런 데인가? 어? 내가 맨날 그거만 쓰고 다니니까 너무 무겁고.
그게 무거워서 그래?
무겁고, 두 개가 있어. 진짜 내가 발톱 그것만 쓰고 다니잖아, 이거. 왜?
아니, 알았어.
여기 있다. 왜?
아니야, 알았어.
여기 있다. 오.
오.
70% 아니.
아, 배고파. 여기는 부어스트를 먹어야 된대.
그게 뭔데?
부어스트가 소세지에 양파 볶은 건가?
잘 모르겠네. 하여튼 그런 게 맛있대. 근데 그걸 내가 다 일단 구글맵에 저장해 놨어.
오케이. 두두두두두.
지도부터 봐야겠다. 햄버거도 맛있겠다. 아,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지. 배가 안 불렀으면 좋겠다, 오늘.
에이.
가자.
너무 웃겨.
아저씨가 놀랬어.
이걸 왜 찍고 있나?
진짜 김현정은 쓸데없는 거 많이 찍어. Korean fried네.
진짜. 진짜.
어?
이것도 먹고 진짜.
이거를 굳이?
응.
헐. 싫다.
오빠가 이집트 거나 아파하잖아, 배 아파하잖아.
잠깐만. 놀랬어. 60, 70.
우와, 이거 봐.
헐.
야해, 야해. 배고파!
거기 뭐가 있는데? 비싸?
아, 가격도 착하다던데, 사람들이. 착해서 두 개 이렇게 시키고 하면 30유로 된다 하던데.
뭔 말이야? 가격이 착하다고?
어.
가격이 착한데 두 개 시키면 30유로라고?
어.
4만 원 넘는단 말이야?
그니까 외식은 더 비싼 거지, 다른 데는.
헐.
와, 이거 봐, 여보.
충격이야.
어, 너무 귀엽다.
뭐가?
이거. 어, 찍어줄까?
이렇게 신이 소리 안 듣고 걸어 다니는 게 진짜 오랜만이야.
응. 오, 벌써부터 바뀌었어.
오. And little mosques as well.